여성 문제, 양성평등 문제, 그리고 부교역자 문제가 체험하는 사람들은 어떤 관점을 가지고 있냐면 사회적으로 제도가 있는데 그 제도를 교회가 따라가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인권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약자에 대한 배려를 이야기하면서도 사랑을 이야기하면서도 우리가 제도는 갖춰가지 못하고 있는 거죠. 단적인 예로 지난 총회에서 여성의 출산, 육아, 휴직에 관련된 헌의가 올라왔는데 통과되지 못했습니다. 연구하라고 했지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헌법위원회 활동하면서 찾아보았더니 목회자의 휴무 규정이 없습니다. 청빈 규정이 있고 시무 규정이 있고 사임 규정은 있는데 목회자가 쉬는 것은 어떻게 쉬어야 되는지에 대한 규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제도가 받쳐지지 못하기 때문에 아무리 의식을 개혁하기 위해서 변화를 시키기 위해서 교육을 한다고 할지라도 그 일을 해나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개교회 담임 목사님, 이훈삼 목사님처럼 개교회 담임 목사님이 결심하고 결단해서 주 5일제를 만들 수 있겠지요. 그런데 그것은 개교회 정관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고 부교역자 입장에서는 교회가 바뀌게 되면 그것을 또 교회 현장에 맞춰야 되니까 또 다른 문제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한 후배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월요일 날 장례를 치르고 나면 화요일 날 쉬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 질문에 숨어져 있는 뜻이 있죠. 쉴 수 없는 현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성에 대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성의 출산, 육아에 대해서 제가 지난번 공청회 때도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우리 생활보장제에서 대안과 규칙 개정으로 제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무임 목사에게 지급하는 생활보장제 6개월과 동일하게 여성 목회자들의 출산 육아에도 지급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되고요. 제도를 보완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력풀을 노회에서 만들어서 대체 인력을 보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장기적으로는 노회를 법인화시키고 목사가 노회에 소속되어서 필요에 따라서 고용보험을 납부함을 통해 사회보장을 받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생활보장을 받으면 39만 원 육아수당을 받는데 고용보험에서 받으면 약 160만 원에서 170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너무 사회제도랑 차이가 있지요. 그런 면에서 목회자들이 상대적 박탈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제도의 보완들을 통해서 충분히 발전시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